우와, 바람이 엄청 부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필라테스 레슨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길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내리막길이어서 조금 덜 힘들고, 그리고 샹 달릴 수가 있어요. 아, 머리가 너무 기생 오라비처럼 넘어가는 것 같아. 근데 뭐 바람을 맞으니 어쩔 수 없지 뭐. 여기가 살짝 내려가야지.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언덕이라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다가 운동하기 전에 다리가 터지는 일이 있어서 어느 정도 가서 내려서 가야 돼요. 나 등에 땀이 엄청 나는 것 같아. 아, 늦어가지고. 이 왼쪽에 자전거 도로인데 자전거 도로에 이 쇳덩이들 어쩌라는 거야? 나 그냥 박아 죽으라는 거야? 아, 네. 아이고, 거의 다 왔어요. 늦어서 참 민폐인데 이러는 레슨생이 되지 맙시다. 아, 꼭 늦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업이 10시다. 그럼 한 5분, 10분 전에는 최소 도착해서 몸을 가볍게 풀고 <laughs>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늦으면 안 돼요. 일단 여기는 3분이고요. 여기 클래식인 필라테스 그리고 클래식인 요가가 1호점과 2호점이 있는 곳이에요. 저희 가족 형수님이랑 형이 운영하는 곳들이고요. 비화? 그 클래식인 필라테스는 제가 나중에 2호점 차려야지 하고 봐놨던 자리인데 형이랑 형수가 보고 마음에 들어서 바로 <laughs> 다음날에 계약해버린 곳입니다. 6층. 등에 땀이 보여줄 수 없군. 목요일 오전이 제가 PT랑 필라테스, 제 저스틴 필라테스 PT를 출근을 안 하는 날로 오전 수업은 안 잡고 있습니다. 제 이렇게 운동이나 제 운동이나 이렇게 레슨을 받고 그 병원을 다니려고. 나 잠깐만 이것까지 마무리. 네. 짜잔. 클래식인 필라테스. 이야, 이쁘죠? 안녕하세요. 어우, 시원하다.
저스틴의 형을 소개하겠습니다. 저스틴의 형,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카메라 세팅을 좀 해놓고 오늘 운동을.
수업 몇 시부터요?
나 2시.
2시? 딱이네.
저는 그 맨발파인데 여기는 양말을 꼭 신어야 돼서 이렇게 발꼬락이 들어간 양말을 신을 거예요. 깨끗하게 자신의 발꼬락을 숨겨줄 수 있도록. 제 무좀이 있거나 발냄새가 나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non-slip 이런 게 있어서 그래도 이런 안정감도 줄 수 있어서 또 좋아요. 내 발가락이 어디 여기가 클래식인 필라테스예요. 제가 물 한 모금 하면서 한 바퀴 돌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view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가 마음에 들어요. 제가 알잖아요. 카페나 모든 센터가 이 통창 이 view를 중요시해서 넓은 view를 가진 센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클래식 필라테스 기구의 가장 원조 명품인 그라츠 기구로 all 세팅이 되어 있고, 탈의실도 이런 식. 되게 이쁘죠? 이 형수님 오빠가 인테리어를 했어요, 예전에. 그래서 인테리어를 현직에서 하실 때 되게 세련되게 해주셨어요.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 그냥 손 닦는 곳, 화장실 안 가도 이렇게 딱 손 닦을 수 있는 곳이 분리가 돼 있어서 좋고, 여기는 1인 샤워실 아주 깔끔합니다. 저스틴의 친형 로건에게 필라테스 레슨을 받고 오겠습니다.
And E, 후, 다시 out. Exhale 2, 3, 4, 5 마지막. And exhale 2, 3, 4, 5, 6, Short spine 같이 천천히 내리고. 네. 길게 늘려 쭉. 그치. 손끝과 발끝이 서로 더 멀어져 쭉. And 천천히 무릎 down. 오케이. Take your step. 상체 동작. 그래서 내려주고 스톱하면서 그냥 토스 무너지지 않게 그대로 쭉. And out 하고 1 and 2, 3, 4, 5, 6, 7, 8 and 붙이고 and in
안녕하세요. 여기는 클래식인 필라테스입니다.
up and 후 늘려내. 그지? 다시 잡고 그지? Lengthen 시키면서 and left 위로 위로 다시 뒤로 갔다가 올라와서 살짝 더 앞으로 stretch 후 앞으로 더 더 앞으로 stretch 나가요. And back 엉덩이 연결 and up.
그지 다시
그지? Left 길게 늘려내고 and 길게 올라오고 후 한 번 더 급해 급해.
And and 센터 앞으로 가면서 stretch.
그지? 계속 늘려내 후 and down 2, 3 기다렸다가
반대편 다리 체인지.
오케이.
그렇지, 너무
Up.
올라와.
그렇지, 머리 보여주고 네, 따라가면서 그렇지, and 후, 호수 올려서 up, in 마지막 저는 up, in 어깨 스프링 하나 빼고 in, 후, up and in and out, lower, up, in, and in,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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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호흡을 모아줘야 돼, 조금 더. And in.
나 나와?
<laughs> 되게 웃겨.
어?
사우나에 와서 고생하는 아저씨 같아. 아유, 힘들어.
가자.
어딜 가?
스트레치.
<laughs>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우리 저스트인 PT 선생님들 다 같이 와서 레슨 받았던 <laughs> 사진 있어요. 그릴드 연어랑 그릴드 새우야? 시원하겠다. 냉모밀 살얼음지. 와, 훈제 그리고 초밥. 와, 훈제 그리고 초밥. 저는 밥을 맛있게. 신호등. 땀 뻘뻘. 자전거를 타고 다시 저스트인 센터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제 씻고 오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